이런 날씨엔 시간입니다. 한낮에는 따뜻하지만 아침 저녁으로는 기온이 뚝 떨어지면서 일교차가 무척 큰 시기입니다. 이런 날씨 탓에 감기로 고생하는 분들 많은데요. 오늘 이런 날씨엔 시간에는 감기를 예방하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하는지 한의학의 측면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의학적으로 감기란 나쁜 기운이 몸 안에 들어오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 감기는 바이러스에 의해 발병하지만 과로나 스트레스로 우리 인체 내의 균형이 깨져 있을 때 더 잘 걸리게 됩니다. 한의학에서는 요즘처럼 낮더위가 이어지는 날 감기에 걸릴 위험이 높은 이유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름에 온도가 올라가면 우리 몸은 신체의 온도를 맞추기 위해 열이 인체 밖으로 모이게 되는데 이때 몸속은 열을 빼앗겨 차가워지게 됩니다. 인체의 온도가 밸런스를 맞춰야 하는데 이 체내와 외부가 차이가 나면 기혈순환에 장애가 생기고 또 신진대사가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게 되기 때문에 감기에 걸린다는 겁니다. 자, 감기가 심해지기 전에는 간단한 방법으로 치료가 가능한데요. 집에서 하는 간단한 한방치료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두통이나 오한에는 된장국에 팥뿌리와 생강을 넣어서 푹 달여 먹으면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기침에는 호두죽이 좋고 목감기에는 도라지와 귤껍질 등이 좋습니다. 또 열이 많이 날 때는 얼음찜질보다는 두부를 으깨 열이 나는 곳에 대어주면 열이 내리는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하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런 날씨였습니다.